안녕하세요. 제품 구매에 고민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괜찮은 정보만 쏙쏙 뽑아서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추천 상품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. 기준은 쿠팡 내 랭킹 검색 기준으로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. 그래도 구매 선택에 있어서 고민이 있다면 일 위부터 오 위 제품 위주로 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. 상품 가격의 기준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가격 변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. 구매 정보에 대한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. 구매 전에 구매평 꼭 한번 보시고 구매 선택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